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박성준입니다. 이 영상은 이제 여러분들이 수능 고득점을 맞기 위한 어떤 내용들 중에서 뭐 개념도 있고 문제 풀이도 있지만 GT라는 어떤 이제 말로 표현된 함수, 어떤 글로서 이제 설명된 함수들, 새롭게 정의된 함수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굉장히 괴롭히는 내용들이거든요. 어떤 개념 내용도 아니고 수원이든 수투든 전혀 상관없이 모든 문제에 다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따로 이제 본원 강남하이퍼 본원에서 2차 특강으로 4회 수업으로 따로 진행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연습 없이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계속 괴롭힘 당하기 때문에 뭐 필요성이야 뭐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제 알고 있는 거고, 그래서 4회 수업을 통해 이 GT, 말로 표현된 함수, 새롭게 정의된 함수에 대한 내용들을 수원, 어떤 수투 내용을 총망라해서 전 범위로 한번 정리하는 그런 수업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떤 특강이라는 것은 제종관 수업과는 별개로 따로 이제 저녁 시간에 저랑 같이 한번 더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같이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고, 그리고 같이 공부하면서 또 기본적으로 이제 강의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특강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따로 내가 할애해서 여러분들에 대한 어떤 완벽한 GT, 새롭게 정의된 함수, 말로 표현된 함수에 대한 내용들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나와 있으니까 직접 저한테 와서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뭐 강의 대상 같은 경우는 사실상 3점짜리, 2점, 3점짜리 문제만 다 풀 수 있고 어떤 개념만 완성된 상태라면 저는 당연히 시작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저한테 와서 꼭 물어보고, 그리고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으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